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오늘 수요일 마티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저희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만두 네, 괜찮은데?
마티네를 마치면서
이 리듬대로 저희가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만두 보셨던 거. 자, 만두 뭐죠? 이게 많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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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형 도와주기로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예, 만두. 네, 이렇게 만두를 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고. 저기 형 괜찮아요?
야, 너도 만두해!
아니, 형 아픈 거 아니죠? 괜찮죠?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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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주시면 되고, 그러다가 자, 흔들어 흔들어 타임이 오면 다 같이 반짝반짝 손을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카메라 들지 않은 손으로 반짝반짝.
저희가 구호를 드릴 텐데요. 같이 저희에 맞춰서 만두 하시면 돼요.
형 오늘 아픈가 봐.
규현이 형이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요.
오케이, 그렇게 흔들어, 자기만의 흔들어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형은 이렇게.
그럼요. 새로운 또 역사를 써가는 거죠.
오케이, 형은요? 형 흔들어 어떻게 할 거예요? 이대로 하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여러분도 자신만의.
넌 뭐 할 건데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할 건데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자신만의 흔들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 같이 해주세요. 자, 그럼 만두, 만두, 만두 해볼까요? 자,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자, 만두 만두 이제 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자, 준비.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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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신만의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티.
한 번 더 다시 말해.
One more time, baby, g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queen. 어우, 우와, 오케이. 꽃병 물 마신 거예요? 자, 오늘 꽃병 미오미오. 하나, 둘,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나다 형이다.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불러지
Sonny boy, 나의 형제.
나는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네. 김인환 배우님 네.
막공 축하드립니다.
저번에 너 때문에 내가 수학 못하는 사람이 됐잖아요.
왜 뭐 했는데요?
오늘이 저희 막공이에요.
오늘이 막공인데 저번에 막공이라고.
계산이 안 되네.
네. 그래가지고 내가 수학 잘한다 그랬는데 나까지 틀린 놈이 됐어요. 자, 어쨌든 감성 배우와 함께한 그 공연들 어땠나요?
네. 아, 너무 즐거웠고요, 형. 형이 너무 잘해줘서 고마웠어요.
네. 아, 정말요?
네.
아.
영혼이 좀 없어 보였나요? <laughs> 아, 근데 진짜로 형이 되게 동생들한테 잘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약간 만만하게 본 적도 많은데.
괜찮아요. 나도 승현이 형 만만하게 보니까 괜찮아요.
아, 근데 형이 진짜 너무 잘해서 고마워요.
아유, 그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자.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티네니까 이해해 주시고. 네. 자, 그럼 오늘은 마티네 공연을 우리가 마티면서 네.
왜 그것까지 이해해야 되죠, 마티네인데?
우와.
이거 아까부터 했는데 이해 못하고 있었어?
네. 지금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짱이다.
아, 짱이지? 자, 마티네 공연을 마티며 네.
다시 할까요, 그러면?
네.
마티네 공연을 마티며.
마티네 공연을 마티며 네, 여러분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행복한 하루 마무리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로.
로, 네. 로 멋지게.
제가 음을 틀렸는데 전에 하도 길게.
자, 로버트 삼행시 한번 갈까요? 로.
로버트요?
로보트요?
네. 로.
로보트가
보.
보라카이에서
트.
아니 잠깐만요. 보라카이에서 음료수를 먹고 하는
트.
트름. 트트트트트.
형.
<laughs> 자, 갑시다. 로,
자, 로보트가
보,
보트를 탄 소리.
자신감에 찬 눈빛.
트. 왜? 자, 마티네 공연을 얼른 마치면서
형도 해야죠, 형.
자, 마! 마티네입니다. 마.
마징가가
티.
T 익스프레스를 타고.
네.
네.
예. 마티네 공연. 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여기는 마징가가 입사한 티익스프레스 탄 소리였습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자,
네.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로 갈까요?
그러면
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호흡 주세요.
로 갑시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